역사입니다. 아멘. 오늘 제가 설교해야 될 부분들은 김영 목사님이 이야기 다 했습니다. 다 하셨는데요. 우리가 신앙생활의 중요한 요소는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회복하자, 바른 예배를 회복하자 그런 구호를 외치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의 축복은 굉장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한 여인은 남들이 쉬고 있는 그런 틈을 타서 우물가로 물을 길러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유대 한 청년이 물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이 여인은 놀랍니다. 당신 어찌하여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왜냐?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사람들은 만나지 못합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완전 죄인 취급하는 거죠. 근데 유대 청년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넨다는 것은 획기적인 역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물을 달라고 할 때에 어떻게 여기서 물을 달라고 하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물을 주는 물은 목마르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여인이 달라붙습니다. 그 물을 나에게 달라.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남편을 데려왔느냐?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쭉 전개해 나가면서 이 여인이 말합니다. 자기 죄를 숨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 당신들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인데 왜 이곳에서 예배드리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예배에 대한 주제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목회자나 모든 성도들이 이 시대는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저와 여러분이 예배 장소에 나오면서 이런 고백이 있습니까? 따라하시겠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 없는 예배가 많다는 겁니다. 저도 목회자지만은 과연 목회자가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못 삽니다라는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지 못한다면은, 이 고백이 없으면은 그저 우리는 예배 드리러 와서 오늘 찬송하고 설교 듣고 또 축도하고 마쳤다라고 생각하면서 예배 형식과 습관에 남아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찾아 나올 때 다시 합니다. 오 하나님, 크게 하십시오 여러분. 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 일어나면 이런 진정한 고백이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찾으십니다. 의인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그 자체가 이미 창조주 하나님, 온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배자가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이사야 43장 7절입니다. 시작. 무릇 내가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살다가 천국으로 데려갑니다. 아멘. 사실 우리는 김영봉 집사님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믿으면 천국 가지만, 그러나 우리 삶 속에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라는 이 고백이 지금 우리가 형통할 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그때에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편안할 때만 우리가 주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좋은 환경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에어컨이 처음 달았습니다. 김인엽 집사 자랑했답니다. 우리 교회 에어컨 달았다고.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 없다가 이러면 에어컨 얼마나 시원한지요. 얼마나 좋았으면 김인엽 집사 나가서 막 자랑했겠습니까? 시골에, 우리 시골에 에어컨 달았다고. 우리는 지금 너무 좋은 환경이잖아요. 너무 좋은 환경. 1층에 사실은 평일날 이렇게 내려가 보면은 위에서 쭉 내려가다가 2층 내려고 3층만 1층만 내려가도 얼마나 시원한지. 사람들이 막 이야기해요. 딱 들어오면은 와, 여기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오늘 우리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창조주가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나의 하나님 이 고백이 우리들에게 일어나면서 우리 주님을 최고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고 성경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아니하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그저 열심히 봉사할게. 난 다른 거 아니다. 나는 열심히 봉사만 할게. 그리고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나는 다른 거는 다 하는데 예배는 그냥 소홀히 할게. 여러분, 예배 드리지 않으면, 예배에 관심이 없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드리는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예배 보는 게 아니고 예배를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몸과 마음을 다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백화점에서 좀 더 있어, 여러분.
우리 이 예배가 인터넷에 다 뜨거든요. 그럼 여러분 다 보입니다. 여러분. 정말이에요. 인터넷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이런 것도 다 지금 녹화되는데. 얼마 전에 백화점에서 주일날 아침에 10시까지의 백화점 오면은 스카프 한 장, 스카프 한 장 준다고 했습니다. 몇 명에게? 500명에게. 10시에 이제 문을 여는데 그 전에 오는 사람, 하여튼 500명에게, 선착순 500명에게 스카프 한 장을 주겠다고 광고가 나왔습니다. 그 스카프 하나 받으려고 10시도 되기 전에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스카프 한 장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은요, 가격은 그거 하나 받으려고 이른 아침에 1000명 이상의 사람이 모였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예배가 백화점에서 주는 스카프 하나도 그거보다 더 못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스카프보다 더 하나님이 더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아무 의미 없는 예배, 이것이 지금 한국교회 안에 지금 너무나도 지금 목회자로서 가슴이 아픕니다. 또 감사한 거는요, 우리가 뭐 코미디가 안 오고 이래도 제가 딱딱한 설교를 해도 제가 말을 잘 못해도 여러분들이 신앙이 성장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별로 웃기는 소리 안 해도요. 할지도 모르지만은, 아이고 다 마쳤다. 빨리 마쳤다. 네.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배를 만들고 이제 홍수가 난 다음에 그가 이제 배문을 열고 나옵니다. 배 뜨거운 배를 문을 열고 나올 때 그때에 그 광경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비참한 그런 광경. 어떻게 보면은 창조주 하나님의 그 말씀이 얼마나 두려운가를 노아는 느꼈을 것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지 않지만은 그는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에 막 뒤로 자빠질 정도로 그렇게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성경에 없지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만나기 감격하다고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시작합니다. 그 성경에 하나님 노아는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물론 그 당시에 찬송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찬송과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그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노아야 이제는 다시 너희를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예배를.
예배를 잘 드릴 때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물론 우리가 삶 속에 함께 하시지만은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를 예배 가운데에 허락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뜯어보면은 모든 것이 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예배 가운데 질병이 떠나갔고 예배 가운데 모든 나의 질병, 죄가 끊어졌던 역사, 실망이 사라지고 천국행을 누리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근데 사실 저도 목회자지만은 하나님 앞에 잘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가정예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요. 혼자는 할 수 있는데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잘 안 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 죄송하고 목회자로서 너무 부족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우리의 삶을 회복시킵니다. 아멘. 예배 한번 잘 드리면은 그야말로 수지를 맞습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의 그 축복, 그래서 우리 아무에게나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아니라 예배 잘 드림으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사모하는 자들에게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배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목회자가 설교도 잘해야 되지만은, 근데 어떻게 하면은 성도들이 안 졸고 좀 이렇게 예배에 집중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주님 전에 와서 주보를 보면서 주보의 글자가 틀리면 그거를 세아리고 또 그 주보에 낙서하고 이러다가 그냥 다 보내버립니다. 시간을. 우리는 이 예배 드리는 것이 수양 삼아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고백이 필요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응답하옵소서. 나를 만나 주옵소서. 나의 삶의 질고를 이 예배 시간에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나의 응답하시고 나를 만나 주시고 나의 모든 질고를 주님이 이 예배 시간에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 이런 간절함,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없이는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편안할 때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지만은 우리는 로마의 그 사람들의 로마 시대에 원형극장 안에서 거기에서 사람들이 사자에 막 지켜 죽으면서도 주님을 바라봤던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은 만약 우리가 그런 시대가 온다면은 과연 우리는 얼마만큼 주님을 사모하면서 달려가겠습니까? 지금 미국 대통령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사인을 했습니다. 사인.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미국의 목사님들이 마음 놓고 동성연애는 죄다 이런 걸 마음 놓고 이야기해도 이제 법에 접촉이 안 됩니다. 그걸 사인해 버렸어요. 그리고 오바마가 그것을 묶어놨는 것을 이 트럼프 대통령이 해제시켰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미국의 목사님 마음껏 이제 설교해도 이제 법으로 접촉을 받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이 언제까지 그것이 계속 풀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7년 대환란이 온다고 말씀합니다. 그 과정이 끝이 나지만이 주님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 7년 대환란이 임하게 되어지면은 이제는 우리는 나가서 전도하다가는 다 잡혀갑니다. 목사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면은 반드시 잡혀가서 벌금 300만 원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두려움이 지금 우리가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으면은, 말씀으로 내가 채워지지 않으면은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는데 우리가 예배가 마음속에 가득 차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때 가서 나도 모르게 그냥 부인해버립니다. 7년 대환란 오면은 그때는 짐승표를 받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살 수 없는, 팔 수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고 좋은 환경에서 예배 드릴 때에 온 마음과 힘을 다해서 집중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드릴 때 가슴이 뜨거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에 한 찬송을 부를 때마다 그 찬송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이 나와서 율동할 때 천진난만하잖아요. 틀려도 막 계속 하잖아요. 오늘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 같은 그런 마음으로 찬송을 드리지 않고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들의 예배를 안 받습니다. 안 받아요. 그럼 뭐예요? 우린 그냥 아, 오늘 내가 교회 왔다 그렇게 하고 끝나버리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이렇게 돼야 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주여 받으소서. 주여 받으소서. 뭐를 받아야 됩니까? 나의 예배, 나의 찬송, 나의 기도, 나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이 받으시고 하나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진정한 예배입니다. 진정한 예배. 누가 뭘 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서 진정으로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앞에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 이곳에 주님이 나의 예배를 받기 위해서 주님 이곳에 함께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포도밭에도, 여러분의 일터에도, 여러분의 학교에도, 어떤 환경 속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하루의 삶을, 한 주간의 삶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진지하게 뜨겁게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예배 생활이 복이거든요. 여러분 예배 잘못 드리면서 하나님 나라 일한다. 거짓말. 미안하지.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 드리지 못하면서 하나님 나라 일하게 되어지면 언젠가는 그 일하는 모습이 불평으로 끝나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왜냐? 저도 많은 세월 동안 사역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여기에서만 22년이죠. 이거 말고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지금까지 뜨겁게 신앙생활 있는가 반면에 지금은 예수님 만나지 못하는 그런 흔적조차 찾지 못하는 사람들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어디에서 받습니까? 따라하시겠습니다. 예배 생활을 통하여, 예배 생활을 통하여. 원목 형제 고모부님이 오늘 못 나오셨는데 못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산전에 생전 처음 짓는 포도밭 200평을 짓습니다. 200평. 한 번도 지어보지 않는. 이제 처남되는 원목이 이제 그 손병환 집사님이 자영 포도밭이나 한번 지어보세요. 짓는데 그 포도밭에 풀이 막 많이 났대요. 풀 많이 났는데 그 풀을 이 땅볕에 폭이면 다 뽑았다는 거야. 다 뽑고 이러니까 막 띠 이래가지고 도저히 오늘 교회 못 가는 문자 왔습니다. 도저히 못 가겠어요. 그분의 그 생각 뭔지 아십니까? 다른 날은 내가 어떤 삶을 살아도 주일만큼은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막 교회 가겠다고 그렇게 막 다짐했던 분인데 오늘 못 온다고 막 문자가 왔어요. 오후에 또 전화 왔습니다. 제가 이제 그분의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멀쩡해요. 근데 막 이제 좀 회복됐다는, 회복됐는데 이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해요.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어지면은 모든 삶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지 않으면요, 다 불평. 목사도 예배가 되지 않으면은 예배가 지겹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그 예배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이제 저보다 더 잘하시는 목사님 오십니다. 잘하십니다. 그래서 그날 이제 낮예배, 오후예배 많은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이 그날 했는 동영상이 올라옵니다. 인터넷 올라오면 제가 이행하면서 다 보겠습니다. 다 이렇게 다 보여요. 다. 얘들아 다 보인대 너희들. 어쨌든 여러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면서 정말로 뜨겁게 주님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주여 나를 받으시고 예배 가운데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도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